당신이 선택된 사람으로서 겪게 되는 고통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당신의 재능과 감각 때문입니다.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당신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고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 때문에 때로는 어떤 사람들이 나쁜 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나쁜 에너지라고 부르지만 당신에게는 이것이 더욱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당신의 이러한 특별한 재능은 때로는 당신을 고립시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보고 느끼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신은 우주가 당신을 선택했기 때문에 큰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 목적은 단순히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을 넘어서 당신 세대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적들이 당신을 공격하고 길을 방해합니다. 또한 선택된 사람으로서의 고통의 세 번째 이유는 당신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돌파구가 단지 당신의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돌파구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공과 돌파구는 당신이 겪는 고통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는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이유로 당신이 한번 성공하고 나면 그 성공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당신은 선택된 사람으로서 고통을 겪지만 그 고통이 큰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과 결정이 당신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힘든 시기에도 꿋꿋이 이겨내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